안녕하세요, 랜덤티비입니다. 오늘 소개할 영상은 사보로 인해 벌어지는 전쟁과 검은수염 티치가 먹게 될 세 번째 열매에 관한 영상입니다. 세계회의 레벨리가 일어나는 성지 마리조아에서는 혁명군들이 천룡인들에게 선전포고하는 것과 동시에 혁명군 쿠마의 시체를 탈환하기 위해 쳐들어갔었는데요. 티치의 대사로 혁명군 군대장과 사보는 쿠마를 탈환하는 도중 해군대장 후지토라 그리고 로큐규와 붙었다고 하는데요. 그리고 세계회의 레벨리가 끝난 후 모르건즈의 신문으로 사보가 죽었거나 또는 위험에 빠지게 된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 신문을 보고 난 후 해적선 벌집에 있던 검은수염 티치는 해군에게 뺏기기 전에 자신이 가지겠다고 언급하는데요. 저는 위에 있는 정황들과 원피스 평행이론으로 앞으로 일어날 사건들을 한번 추측해 보겠습니다. 원피스 일 부와 이 부에서는 많은 공통점들이 있는데요. 그래서 사람들은 원피스 일 부와 이 부 스토리가 평행이론을 가진다는 느낌을 많이 받습니다. 그렇다면 원피스 스토리 중 어떤 스토리들이 평행이론을 가지고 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일 부 아론파크 스토리와 이 부 어인섬 스토리에서는 어인들이 등장과 함께 보스들의 이미지가 상당히 비슷하며 보스들이 인간들을 증오하는 점들이 비슷합니다. 이 부 알라바스타 스토리와 드레스로자 스토리에서는 이글이글 열매 능력자 루피의 의형제가 등장합니다. 알라바스타에서는 에이스, 드레스로자에서는 사보. 그리고 이 두 개의 스토리에서도 보스들의 이미지가 비슷하며 조직의 구성원들의 열매 능력과 분위기도 상당히 비슷합니다. 또한 알라바스타의 크로코다일과 드레스로자의 도플라밍고는 둘 다 열매의 각성을 언급했으며 작중 둘 다 목이 잘리게 되며 그리고 둘 다 칠무해인 상태로 나라를 빼앗고 임펠다운에 수감됩니다. 일 부 하늘섬 스토리와 이 부 조우섬 스토리에서는 하늘에 있는 섬과 움직이는 섬이라는 특별한 지형이라는 설정과 마을 사람들 또한 특별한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 부 에니에스로비 스토리와 이 부 홀케이크 아일랜드에서는 둘 다 동료 구하기라는 타이틀을 가진 에피소드로 일 부에서는 로빈, 이 부에서는 상디가 구출됐습니다. 일 부 스릴러바크 스토리와 이 부 와노쿠니 스토리에서는 와노쿠니 전설의 사무라이 류마로 인해 연관이 있었으며 보스들 또한 서로 연관이 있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그리고 조로는 일 부에서는 슈스이라는 새로운 검을 받고 이 부에서는 슈스이를 돌려주고 연마라는 새로운 검을 받습니다.
현재 이 부는 와노쿠니 스토리까지 진행 중이며 평행이론으로 앞으로 일어날 스토리들을 예측해 본다면 일 부 스릴러바크 스토리가 끝난 후 이어 샤본디 제도 스토리가 진행된 것처럼 와노쿠니 스토리가 끝난다면 일 부 샤본디 제도에서 로저 해적단 부선장 실버즈 레일리를 만난 것처럼 이 부 와노쿠니 스토리 이후 일 부 샤본디 제도처럼 로저 해적단 스포커 가반을 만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리고 일 부 샤본디 제도에서 해군병기 파시피스타가 등장한 것처럼 이 부에서도 완성된 해군병기 에스에스지가 등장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리고 이후 사보로 인해 전쟁이 또 일어나지 않을까 생각하는데요. 현재 저는 일 부에서 에이스가 임펠다운에 수감된 것처럼 사보 또한 임펠다운에 수감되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 부 에이스로 인해 최강의 해적 흰수염 해적단이 해군본부에 쳐들어가 전쟁을 벌인 것처럼 이 부는 사보로 인해 최악의 범죄자 몽키디 드래곤의 혁명군과 해군이 전쟁을 벌이지 않을까 추측합니다. 이렇게 일 부와 이 부의 스토리가 평행이론을 달린다면 루피 또한 사보가 체포되어 사형된다는 기사를 보고 일 부처럼 임펠다운으로 가는 전개도 생각되네요. 오다 센세는 포네그리프를 임펠다운에 그리면서 또다시 루피가 임펠다운에 갈 수밖에 없는 설정을 했는데요. 이렇게 다시 한번 루피가 임펠다운으로 간다면 그때는 혼자가 아닌 자신의 동료들과 갈 것으로 생각되며 또한 임펠다운에서 포네그리프의 복사본을 얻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는 이 전쟁에서 몽키디 드래곤이 죽지 않을까 생각하는데요. 그 이유는 검은 수염 티치 때문입니다. 현재 티치는 해적선 벌집에서 해군에 뺏길 바에는 자신이 받아가겠다고 언급하며 출항하는데요. 저는 티치가 가져가겠다는 것이 최근 능력자 사냥을 집중적으로 하고 있는 것으로 보아 능력을 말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며 티치가 가져가겠다는 능력은 사보의 능력이 아니라 몽키디 드래곤의 능력일 것으로 추측하고 있습니다. 그 이후로 검은 수염 티치가 이글이글 열매를 가지고 싶었다면 바제스만 보내지 않았을 것으로 생각하며 치밀하고 냉정한 판단을 하는 티치가 이글이글 열매를 얻기 위해 해군에 쳐들어가는 위험을 감수할까라는 의문도 듭니다. 그리고 저는 티치 해적기에 있는 세 개의 해골과 티치가 허리에 세 개의 총을 차고 있는 것으로 보아 능력 또한 세 개의 능력을 가질 것이라고 생각하는데요. 현재 검은수염 티치는 자연계 열매 중 가장 이질적이고 흉악하다고 알려진 어둠어둠 열매의 능력을 가졌으며 또한 초인계 열매 중 세계를 멸할 힘을 가진 능력, 흔들흔들 열매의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추측하기로 티치가 앞으로 가질 세 번째 능력은 동물계 열매 중 가장 희귀한 환수종 열매로 생각되며 티치가 노리고 있는 능력은 몽키디 드래곤의 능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최근에 몽키디 드래곤이 동물계 새새 열매 환수종 모델 천둥새 열매를 먹어 천둥새의 능력을 가졌다고 소개했었는데요. 검은수염 티치가 일부 정상결전에서 최강의 적이라고 불리는 흰수염의 막타를 쳐 흔들흔들 열매의 능력을 가져간 것처럼 이 부 혁명군과의 전쟁에서도 최강의 범죄자라고 불리는 드래곤에게 막타를 쳐 천둥새 열매를 빼앗지 않을까 추측합니다. 그렇게 되면 티치는 자연계, 초인계, 동물계 능력을 다 가지며 그 열매들 또한 최강의 열매들로만 구성하게 되겠네요. 이렇게 목표를 다 이룬 검은수염 티치는 록스 해적단을 부활시켜 정상결전보다 더 거대한 세계 최대의 전쟁을 일으킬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리고 개인적인 생각으로 일부와 다르게 사보는 죽지 않을 것 같으며 사보가 몽키디 드래곤의 혁명의 의지를 이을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